이 문제를 보면 말이야, 일단 마음이 조금 복잡해지지. 상당히 문제가 복잡해. 복잡하기도 하고 상당히 좀 버거워. 이상하게 식 자체가. 맞지? 자, 그런데 일단 이거를 누구든지 이런 문제를 보면 첫 번째 뭘 하냐면 기하학적으로 쟤를 해석하게 되어 있어. 누구든 간에. 첫 번째 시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기하학적 시도를 할 텐데 그 기하학적 시도가 솔직히 힘들어. 이걸 푸는 무슨 뭐 여러 가지 풀이 과정이라든지 뭐 인터넷을 보면 기하학적으로 푼 사람들이 많은데 다 거짓말이야. 너는 시험장에서 그렇게 못 풀어. 찍어야 된다고, 그렇게 풀려면. 무슨 말이냐면, 자, 기하학적으로 한번 다가서 보자. 선생님도 이 문제를 예전에 풀 때 기하학적으로 먼저 시도를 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다가 되게 막혔어. 한참 고민한 다음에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계산해서 풀었어. 근데 계산해서 푸는 게 맞아. 알아? 일단은 수선의 발이 두 개 떨어지지. 자, 수선의 발이 두 개 떨어지면 해야 될 일이 있잖아. 사다리꼴 분석, 그지? 그럼 당연히 얘랑 평행선을 꺼서 박스를 만들어야겠지? 그 원래 인간이 하는 행동이야. 평행이 잘 안 꺼지는데 직각 이렇게 사다리꼴 분석이 돼야 돼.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 거지. 여기 궁금해져야 돼. 원래 그래, 인간이, 그지? 자, 여기도 수선의 발, 여기도 수선의 발이니까 또 뭐 해야 돼? 사다리꼴 분석을 해야 돼. 이렇게 색깔 똑같은 걸로 칠하자. 여기까지는 나도 일단 했어. 이렇게. 그럼 요 직각삼각형이 많이 궁금해. 할 게 없어, 별로. 문제를 보니까 어떻다고 했냐면 이걸 구하래. 볼까? 너를 제곱을 하고 얘를 빼래. 어? 얘 같았는데? 얘는 또 뭐야? 이걸 왜 빼? 두 개야. 왜 두 개겠어? 하나씩 주라는 거겠지. 그 생각을 어떻게 합니까? 아니, 이 그림을 그린 놈들은 그걸 할 수 있다니까? 여기 궁금해지잖아. 그럼 다시 말하면 이 문제는 결국 얘의 제곱에서 얘의 제곱을 뺀 요 길이를 구하시고, 색깔 좀 다른 걸로 해볼게. 얘를 찾아보시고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에서 요 길이의 제곱을 뺀 요 길이를 구해서 두 개를 더한 거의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야. 아, 뭔가 한 것 같아. 뭔가 기분이 좋아. 거의 해석이 된 것 같아. 요 길이의 제곱이랑 요 길이의 제곱을 더해서 최대로 만들어 보자는 거야.
근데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정사영이 두 개나 있잖아. 거기다가 이 직선은 그냥 이 구위를 움직이는 점이라 했으니까 대책이 없어. 반지름이 될 수, 이게 지름이 된다는 보장도 없고 말이지. 무슨 뭐 이 벡터가 뭐 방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길이가 고정된 것도 아니고 정말 골 때린 상황이라고. 맞지? 근데 대부분 이 문제를 맞춘 애들은 다 이렇게 풀었더라고. 이 평면식과 이 평면식을 보니까 기분이 그래도 좀 좋더란 거야. 뭐가 좋아? X가 없더라는 거지. 지금까지 나의 경험상 저런 문제는 다 뭐였다고? 축 죽이기 문제라고. 뭘 죽여야겠어? X축 죽이고 풀었단 말이야. 우린 다 그렇게 풀었다고, 대부분. 평면식을 줄 때 성분을 안 주는 문제는 다 축 죽이기 문제였다고. 그래서 이 문제를 솔직히 답을 맞춘 애들은 다 찍어서 맞춘 거야. 정확해서 푼 게 아니고 뭐 그렇지 뭐 하고 푼 거야. 다 이렇게 푼 거라고. X축 Y축 그린 다음에 X축 Y축이 아니라 무슨 축? 가운데 Y축 이렇게 무슨 축? Y축, Z축을 그린 거야. 얘가 원점이자 X축인 거지. 맞냐? 그리고 이 구를 여기다가 원으로 생각하고 그림을 그린 다음 이 값의 최대값이라 했으니까 이 길이가 커야겠어, 작아야겠어? 이게 커야겠지, 그지? 이게 커야 얘도 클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직선을 PQ 직선을 그냥 뭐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푼다? 지름이라고 생각해서 문제 푸는 애들이 대부분이야. 그냥 그럴 것 같다 이거지. 시험 풀어야 되고. 그럼 여기다 뭘 끄느냐? 너무 크다. 여기다가 y는 4라는 직선을 긋고 그 다음에 이 평면식을, 이 직선을 그린 거야. Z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되니까 기울기 얼마짜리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온 거야. 이 직선의 식이 뭐야? Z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Y 마이너스 루트 3분의 8이라고. 맞아? 그럼 이 각도가 몇 도란 소리니? 30도란 뜻인 거지. 자, 이래놓고서 문제를 어떻게 풀었다? 여기서 이 그림이 좀 안 맞네. 여기서 이제 문제를 찍기 시작하는 거야. 아, 찍어야겠다. <laughs> 도저히 불가능하고 대학원 가야겠고. 그래서 어떻게? 이제 문제를 찍기 시작하는 거지. 또 움직여.
지금 내가 푸는 방법은 실증적인 풀인데 하나도 맞는 게 아니야. 이렇게 풀면 안 돼. 여기서 가정한다면 요 길이 뭐다는 거냐 도대체. 요 길이는. 얘는 뭐겠어? 얘란 거지, 얘. 그지? 얘를 구하자는 거지. 얘가 아닌가? 아, 요 삼각형을 보자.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 요 길이니까 얘가 되겠네, 얘. 얘를 구하고 요 길이가 얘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 이 선과 평행선을 그어야 되니까 이렇게 평행선을 그었을 때 요렇게 해서 요 길이가 되는 거야. 이거 두 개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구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뭐 각 세타를 만들고 해가지고 요거 세타라고 하면 이 길이 구할 수 있고, 이 지금 반지름이 4니까, 지름이 4니까 말이지. 그래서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해? 여기 30도면 얘도 얼마겠어? 요것도 30도겠지? 그럼 얘가 세타면 얘도 30 세타일 거 아니야? 그럼 세타 플러스 얼마가 돼? 세타 플러스 30도니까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그렇게 문제를 푸는 애들이 대부분이라고. 그 답이 딱 맞은 거야. 그래서 29번을 맞춘 거지. 그렇게 맞춘 애가 대부분이야. 현실적이지? 솔직히 문제 그렇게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야? 니들 시험장에서 풀었다면 이렇게 풀었을걸? <laughs> 그치? 자, 근데 이렇게 푸는 건 정상적 풀이는 아니야. 좋은 풀이긴 하지만. 실전적인 풀이고 답을 맞추는 풀이긴 하지만, 솔직히 내가 대학을 이것 때문에 꼭 가야 된다 싶으면 내가 뭐 수학자 될 것도 아니고 경험상 보면 이렇게 풀 수밖에 없기는 해. 맞지? 그럼 정상 풀이는 어떻게 되느냐? 아마 내 생각 이 사람 풀이는 그런 풀이가 아닐 거야. 아마 이 사람은 굳이 우리한테 진짜로 진짜로 이거를 쪼개라고 준 걸까? 뭐 연미 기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안 보이면 어떻게 돼? 안 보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맞지? 그게 아닐 것 같아. 그게 아니라 아마 그대로 풀란 뜻일 거야. 그럼 어떻게 풀자는 거냐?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이게 길이가 아니라 뭐니? 벡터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이 사람이 길이란 말을 안 쓰잖아. 벡터라니까 벡터를 쓰려고 노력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PQ 벡터를 만드는 거야. PQ 벡터를 A, B, C라고 두는 거야. 근데 이 길이는 지름을 넘을 수는 없잖아. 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이 2니까 지름이 얼마겠어? 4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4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이라고.
오케이? 난 이렇게 푸는 게 맞는 것 같아. 자, 그럼 지금부터 너는 끝났어. 너 너야. 얘는 뭐 끝났어. 쓰면 뭡니까? 이 길이잖아. 그럼 나는 이 벡터와 이 벡터 간의 끼인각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어떻게 풀어? 뭐 이런 이야기잖아. 여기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y는 4라는 평면이고 여기 PQ 벡터가 있는 거지. 그럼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이 되면 이 벡터랑 이 벡터를 통해서 이 각을 찾는 거 아니야? 맞지? 근데 내가 필요한 건 뭔데? 이 길이를 구하려면 실제로는 요 각이 필요하잖아. 이 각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 이 평면에 관한 법선 베타와 방향 베타를 써야 되잖아. 그래서 보통 요 각을 많이 구하지. 이해됨? 이해됨? 그래서 뭘 구하자고? 요 각을 알파라고 하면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 있지. 맞아? 뭘로 구해? 이 직선의 방향 베타와 이 평면의 무슨 베타? 법선 베타. 이 법선 베타가 얼마니? Y 평면의 법선 베타가 뭐야? Y는 4라잖아. Y는 4. Y는 4라는 법선 베타가 뭐야? 0, 1, 0이잖아. 됩니까? 그럼 내적을 구해봐. 내적을. 얘는 뭐고? 얘 그대로겠지. 아, 그냥 이걸 그대로 써. 뭐 미리 지금부터 집어넣을 게 뭐 있어. 얘의 제곱, 얘의 크기. 그지? 곱하기 법선 베타의 크기 1. 내적 얼마? B. 이거 될 거 아니야? 맞지? 그 다음 평면만 바꿔. 굳이 이 평면 이거 그렇다는 거고, 이 평면 말고 또 무슨 평면이 또 있어 여기. 얘가 누구라 이제는? Z 플러스 Y는 루트 3 플러스 8, 0, Y 플러스 얼마? 루트 3 Z 플러스 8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는 법선 베타가 뭐야? 0,1, 루트 3이잖아. 맞지? 그러면 코사인 이걸 알파 베타로 바꾸면 되잖아. 그럼 코사인 베타는 뭔데? 똑같이 얘의 길이에 지금 얘랑 얘랑 내적하고 있는 거야. 얘의 제곱 얼마니? 거기 그럼 2 내적해봐. 0 b 플러스 루트 3 c b 플러스 얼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됐지? 자, 그럼 시작하자고. 넌 그대로 줬고. 그러므로 이 PQ 벡터의 길이의 제곱 마이너스 너의 길이. 너의 길이는 PQ의 길이에 뭘 곱해야 돼?
코사인 세타를 곱해야 되잖아. 맞냐? 코사인 세타를 곱해야 되잖아. 근데 코사인 세타는 사인 알파가 되는 거 아니야? 사인 알파의 뭐? 전체 뭐가 돼? 제곱이 되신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또 얼마? 똑같이 PQ의 길이에 사인 뭐가 되겠어? 사인 베타에 뭐가 되겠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할 수 있겠냐? 다들 이해가 돼? 진짜로? 얘의 뭘 구하자고? 최대값. 자, 정리합니다. 좀 힘들지만 참아. PQ 길이의 제곱, PQ 길이의 제곱, PQ 길이의 제곱 다 나오지? 그럼 어떻게 돼? PQ 길이의 제곱에 묶어주면 뭐 나오나? 2 마이너스 사인 알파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 베타의 제곱이잖아?
네.
이 말이잖아. Understand? 오케이? 그런 이야기야. 그러니까 문제는 뭐야? 결국 이 A 뭘 구하자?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야. 문제가. 근데 사인 알파는 뭐고 사인 베타는 뭐냐? 얘거든. 이걸 정해서 풀 수 있잖아. 졸면 안 돼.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사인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건데 이거 봐봐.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 좀 더워? 힘내. 그 내 최대값이지. 얘가 최대값이 되려면 이게 커야겠어, 작아야겠어? 그래서 얼마? 4의 제곱 얼마? 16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지금 사인 알파가 아니라 코사인 알파라고 있지? 코사인 알파라고 있잖아. 그럼 이거 1씩 어떻게 주면 돼? 그럼 1 빼기 사인 제곱 알파 뭐가 되겠어?
사인 제곱 알파.
이거의 뭐? 제곱. 그냥 적어도 돼. 관계없다. 이건 뭐 이렇게 적어도 관계없네. 그냥 적어도 된다. 어차피 이거 없어지네. 또 뭐가 돼? 여기는 1 빼기 제곱이니까 뭐가 되겠니? PQ의 제곱분의 뭐가 되겠어? B 제곱.
B제곱.
맞아? 플러스 또 뭐가 돼?
PQ 제곱.
4PQ의 길이의 제곱분의 B 플러스 루트 3C의 뭐가 돼? 제곱. 이게 답이잖아. 맞지? 그런데 날라가지? 다시 이쁘게 정리하면, 자, 이쁘게 잘 안 되긴 하는데 4로 통분을 때려보면 4b제곱 b제곱 얼마 되겠어? 플러스 2루트 3 bc 플러스 3c 제곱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잖아. 자, 어렵긴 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현재 얼마가 될까? 4가 되는 상황인 거지. 4가 아니라 16이 되는 상황이지.
아니네, 그냥 맞네. 맞지, 맞지. 제 반지름이 2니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지름이 되는 거잖아. 루트 씌워야겠죠. 그래서 이게 얼마가 돼? 맞는 거야. 얘가 최대, 이 0, 이게 돼야 되잖아. 근데 얘네들의 뭘 구하자고? 최대값이잖아. 얘가 최대값이 되려면 당연히 A가 얼마가 돼야 되겠니? 그치, A가 0인 거야. 그치? 그럼 다시 말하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얼마일 때? 16일 때 얘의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지. 뭐 어떻게 할래? 자, 이게 그래서 옛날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야. 옛날 문제이기 때문에. 너희들 교육과정 바로 전이잖아. 옛날에 뭘 배웠었냐면 이런 걸 배웠다고. 자, 이제 문제가 얘거든? 여기까지만 해석했어도 너희들은 대단한 거야. 예전 교육과정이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이런 게 있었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4일 때, 뭐 1을 할까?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의 최대치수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었어. 지금은 없어. 교육과정이 빠졌어. 어떻게 뭔지 알아? 이게 원의점 아니야? 원의점 어떻게 두지? 세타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코사인 세타 제곱 플러스 사인 세타 제곱이 얼마짜리야? x를 뭐라 두고 y를 뭐라 두면, 그럼 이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이런 소리 아니야? 그럼 얘는 뭐가 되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가 되잖아. 얘는 얼마가 돼? 1이 되지. 1 플러스 뭐가 돼? 2분의 사인 2세타가 되는 거야. 맞아? 그렇잖아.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대각의 공식에 따라서 사인 세타잖아. 그럼 얘의 최대값이니까 당연히 얘가 얼마일 때 최대겠어? 그래서 얼마? 2분의 3이 최대값이라고. 이런 문제가 옛날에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때 문제인 거야, 어떻게 보면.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건 반지름 얼마짜리 원이지? 4짜리 원이니까 B를 뭐라 두면 되겠어? 그치? 코사인 4 코사인 세타가 되고 C는 4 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이 문제가 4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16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루트 2 곱하기 둘이 곱하면,
2, 3,
에? 아, 2루트 3이냐? 2루트 3에 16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12 사인 제곱 세타란 문제가 되는 거야. 됩니까?
48인데
뭐가? 아, 48이야? 아무튼 간에. 이해됩니까? 자, 그럼 16, 16, 16을 좀 뽑자. 나눠서 16을 뽑아주면 4로 나눠지지? 그럼 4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 5, 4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루트 3에 루트 3에 2 사인 2세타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3 사인 제곱
3 사인 제곱 세타가 되거든? 4 곱하기에 이거 세 개를 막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거야. 됐냐? 얘는 각이 얼마야? 2세타. 얘도 각을 뭐로 바꿔줘야 돼?
세타 있어요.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 얘를 뭐로 바꾸면 될까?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그래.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얘를 1 플러스 뭐로 바꿔?
사인
코사인 2세타로 바꾸는 거야. 어느새? 그럼 어떻게 돼? 다시 적으면 4 곱하기에
4 더하기
4 더하기, 자 얘부터 적을게. 루트 3 사인 2세타 더하기 얼마?
코사인
코사인 2세타. 무슨 문제? 합성. 그래서 옛날 교육과정 다 들어온 거죠, 이게. 4 플러스 얼마?
2.
2 사인 2세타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야. 얘의 최대값과 되는 거지. 그럼 얘 2고 얘는 4니까 이거 얼마? 6, 4, 24. 이게 답인 거야. 그래서 원래 내 생각에 이렇게 푸는 게 맞는 문제인 것 같아. 오케이?